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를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22절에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왠지 어감이 좋지 않죠? 사도 바울에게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성령님께 매여 성령님의 인도하심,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라 예루살렘에 가기는 가는데 거기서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시나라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 예루살렘을 인도하시는데 거기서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확히 구체적으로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너는 예루살렘에 가야 하고 그곳에 가면 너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박수와 환영이 아니라 결박과 환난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러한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데 너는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야 될 것이고 가게 되면 거기서 안 좋은 일을 만나게 될 거야. 고생을 하게 될 거야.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대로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을 겁니다. 많이 고민이 되겠죠. 머뭇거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순종했습니다. 좋은 일을 만나게 되든지 안 좋은 일을 만나게 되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성령님의 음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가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가면 곳곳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지만 그것이 성령님의 음성이기 때문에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자꾸만 내 머리로 계산하거나 따지지 말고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성령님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리할 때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세는 성령님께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만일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르지 않는 성도가 있다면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권자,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망각하고 있는 거죠. 자기 뜻을 우상처럼 숭배하고 자기 탐욕을 우상처럼 숭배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를 영원한 멸망에서 건져주셨다면 이제는 누구 말을 들어야 됩니까? 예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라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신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난 이후의 삶의 주어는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내가가 아니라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내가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그렇게 사는 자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말렸을 것입니다. 가족도 말렸을 것이고 친구도 말렸을 것이고 동력자들도 말렸을 것입니다. 거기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왜 거기를 가느냐고 화를 내며 말렸을 것입니다. 지난 2011년 3월 동일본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1월 1일에 진도 7.6의 강진이 우리나라로 치면 동해안 쪽이죠. 일본의 동해안 쪽에 큰 지진이 발생했었죠. 2011년 3월 달에는 진도 9에 매우 강력한 지진이 발생했었습니다. 높이가 40m의 거대한 쓰나미가 해안가를 덮쳐버렸습니다. 미처 높은 데로 올라가지 못한 사람들, 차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이 쓰나미로 인해서 19,474명이 사망을 하고 2,556명이 실종했습니다. 6,242명이 부상을 입었고 약 400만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약 30조의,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약 3만 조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2011년 4월과 5월에 일본으로 파송된 선교사님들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어떤 선교사님들은 지진의 위험을 무릅쓰고 위험을 피해서 고국으로 돌아오기도 했지만 반대로 어떤 선교사님들은 그 지진의 위험을 무릅쓰고 일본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나 같으면 저런 위험한 시기에 일본에 들어갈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성령님의 강한 감동과 확신이 있다고 해도 좀 더 뒤로 미루었다가 좀 안전해진 다음에 들어갈 것 같았습니다. 그 위험한 때에 일본에 들어간다고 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선교사님을 얼마나 말렸겠어요? 부모님이 말리고 가족이 말리고 친구들이 말리고 목사님이 말리고 성도님들이 말렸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 모두가 다 말렸을 거예요. 아무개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다 큰일 나면 어쩌려고 그래. 아무개 선교사님, 꼭 이 위험한 시기에 일본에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어린 자녀들도 있는데 좀 더 기다렸다가 들어가시죠. 그러나 일본 선교 부르심 받은 몇몇 선교사님들은 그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일본에 들어갔습니다. 자기 자신과 가족의 안위보다도 그 어떤 환난과 고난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성령께서 네 앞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셨으나 예루살렘으로 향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사람의 뜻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을 따르지 않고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구체적으로 무슨 환난을 당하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결박이나 환난이 기다리고 있음은 알고 있었어요. 좌우지간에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의 생각에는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이 성령님의 뜻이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다. 오직 그거 하나만 믿고 붙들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사도 바울의 인생을 인도하신 분은 성령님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움직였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이 있든지 어려운 일이 있든지 그와 상관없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갔습니다. 마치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가는 것과 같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멈추면 멈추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면 움직이는 그러한 삶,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 대한 순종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자의 삶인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그곳에 가면 자신의 인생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내 주변에 이렇게 사는 성도가 있다면 바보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무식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 길로 인도하시는데 거기로 가면 너 고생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인데 그래도 갈래? 라는 그런 음성을 들었음에도 그래도 가는 사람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은 바보 아니야? 생각이 있어 없어? 무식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무식하게 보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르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이라면 그대로 따르시길 바랍니다. 망설이지 말고 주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일을 하게 되면 어려움과 고난이 생길 것 알면서도 성령님께서 계속해서 푸시하시고 감동하시고 확신케 하신다면 그 길로 주저없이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나자 꼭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떠올랐습니다. 예루살렘에 가기 전에, 거기서 고난과 결박을 당하기 전에 꼭 만나고 싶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에베소의 교회의 장로들, 곧 지금의 목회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만나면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18절부터 35절까지 고별 설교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서 어떻게 사역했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19절에 나와 있는 대로 모든 겸손과 눈물과 인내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반드시 겸손과 눈물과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저절로 쉽게 빠르게 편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겸손과 눈물과 인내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좋은 일만 생길 것이고 아무런 어려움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매우 순진한 생각이죠. 성경을 몰라도 너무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입니다. 예수님 믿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길은 그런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길은 고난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입니다. 겸손과 눈물과 인내가 없이는 따라갈 수 없는 길입니다.
평소에는 예수님 잘 믿는 것 같은데 인생에 어려움과 고난이 생기면 신앙생활을 중단하거나 포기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교회를 아예 다니지 않는 성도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모르기 때문이죠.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아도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고 자기의 자아가 너무나 단단하고 완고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성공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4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 좋은 일만 생긴다. 행복한 일만 생긴다. 복받는 일만 생긴다. 누가 그럽니까? 거짓 복음입니다. 다른 복음이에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고난과 환난과 결박이 있어도 예수님 뒤를 따라야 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참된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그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의 뒤를 따를 때 저 영원한 천국에 큰 상급과 보화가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주를 위해 당하는 고난과 박해가 바로 천국에서 상으로 바뀌는 거죠. 우리는 이 땅의 부귀영화를 누리기 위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구원받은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회심한 이후로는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다시는 뒤돌아보지 않고 예수님만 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따랐습니다. 가는 곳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그 길을 따랐습니다. 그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곧 자기를 부인하며 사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무거워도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겸손과 눈물로 인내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인 줄 믿습니다. 25절에 사도 바울은 이제 다시는 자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5절부터 27절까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는 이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자신 있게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이 그동안 다른 것을 전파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꺼리지 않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의 가슴 속에 무엇이 있었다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의 가슴에 무엇이 뛰고 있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가득했고 예수님이 자기의 마음속에 출렁출렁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 안에 가득한 출렁거리는 예수님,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게 되는 법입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사람은 입만 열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 마음속에 세상의 나라가 있는 사람은 입만 열면 세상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입만 열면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공부 얘기만 하고 있습니까? 공부가 여러분의 우상인 것입니다. 애인 얘기만 하고 있습니까? 연애 얘기만 하고 있습니까? 연애가 여러분의 우상인 것입니다. 돈 얘기만 하고 있습니까? 돈이 여러분의 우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입만 열면 나의 죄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간을 죄와 사망에서 건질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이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 복음 예수님을 알리고 전했는지 자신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26절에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여러분 가운데 누가 멸망에 빠진다 해도 그것은 내 책임이 아닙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예수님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누가 지옥 멸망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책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주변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열심히 보여주고 전했기 때문에 후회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나는 최선을 다해 예수님을 보여주고 전했기 때문에 후회가 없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누가 책임져야 된다고요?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복음을 듣지 못하고 내 옆집에 있는 사람 복음을 듣지 못했다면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나에게 있다고 말씀합니다. 파수꾼이 파수대를 지키면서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적들이 쳐들어온다고 알리지 않으면 그 책임이 파수꾼에 있는 것이고, 적들이 오고 있으니 빨리 피하십시오라고 외치는 파수꾼은 그 책임을 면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주변에, 내 주변에, 저 멀리 무슨 일본이나 미국 이런 데 말고 내 주변에, 옆집에, 아니면 나 가장 가까운 친족이나 친척이나 친구들이나 이웃들에게 내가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면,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해 죽었다면 그 책임 누구한테 있다고요? 나한테 있다고 주님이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날 구원하신 이유는 또 다른 영혼을 구원하라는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구원받은 이유는 땅끝까지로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28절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 지역의 교회를 목회하는 목회자들에게 어떻게 목회를 하면 좋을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28절 다 함께 읽습니다. 28절 시작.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목회자는 누구라는 겁니까? 온 양떼의 감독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고 보살피는 감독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신 감독자라는 겁니다. 그렇게 목회자를 교회 감독자로 삼으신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도록. 성령님께서 교회를 감독할 목회자를 택하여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김 목사가 자기 마음대로 소풍교회 목회자가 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김 목사, 너를 소풍교회를 감독하는 목회자로 세우노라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음성으로 말씀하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목회자는 교회 감독으로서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삼가다는 말은 헬라어로 조심하다는 뜻을 가진 단어로서 계속해서 반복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이고 경계하라는 뜻입니다. 파수꾼이나 보초를 서는 초병이 계속 한 자리만 쳐다보고 있으면 됩니까? 안 되죠. 보초를 서는 초병은 계속 오른쪽, 왼쪽, 앞, 뒤, 위까지 다 쳐다봐야 됩니다. 밑에 쳐다봐야 됩니다. 계속 적이 어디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앞, 뒤, 좌우, 위, 아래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주의를 경계하고 서는 사람이 초병인 것처럼 목회자도 그렇게 자기 영혼과 함께 양떼 영혼을 살피고 돌보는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 주인이시지만 목회자를 교회 감독자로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성도들이 돌봄을 받고 보살핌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목회자의 돌봄은 근본적으로 영혼에 대한 돌봄이죠. 한 영혼이 구원받도록, 한 영혼이 실족하지 않도록, 한 영혼이 진리의 말씀 가운데 성장하고 자라나도록 돌보는 돌봄입니다. 29절부터 32절까지 다 함께 읽습니다. 29절 32절 시작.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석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목회자들에게 신신당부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사나운 이리떼가 양떼들을 습격하는 것입니다. 사나운 이리떼가 양떼들을 습격하는 것. 여기서 말하는 사나운 이리떼란 거짓 선지자, 이단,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신천지, 하나님의교회, 구원파, JMS 이런 이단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아직 신약 성경이 완성되지 않은 상태였고, 그 당시에는 신학의 틀이 잡히지 않은 상태였고, 에베소 지역에는 유독 예수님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단들이 들끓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바르게 가르치고 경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이단들의 특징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양떼를 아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들 예수님과 자꾸만 멀어지게 한다는 거죠. 성도를 정통교회에서 떠나서 다른 진리와 다른 복음을 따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자기를 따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이 목회자 자신을 따르게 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자입니다. 중매쟁이가 자기를 소개하면 되겠습니까? 중매쟁이는 신랑이나 신부를 소개하는 사람이죠. 만일 중매쟁이가 신랑 신부는 소개하지 않고 자꾸만 자기를 소개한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단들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단들은 신랑 대신 예수님을 소개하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따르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이단의 교주들입니다. 교주들의 특성은 자신을 신격화시킵니다. 자기가 하나님이라 그러고, 자기가 예수님이라 그러고, 자기가 성령님이라 그러고, 자기가 보혜사라고 그럽니다. 그것 자체가 자신이 이단임을 증명하는 것이죠. 셋째로 어그러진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어그러지다 하는 말은 헬라어로 왜곡하다, 구부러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과 십자가 복음을 교묘하게 비틀어서 다른 진리와 복음을 전한다는 거죠. 특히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는 말씀을 가지고 장난을 잘 칩니다. 똑같은 성경인데 그 성경 말씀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예요. 자꾸만 비틀고 왜곡시킵니다. 성경의 배경이나 문화, 성경의 문맥, 흐름 다 무시하고 특정 단어, 문장만 발췌해가지고 그걸 다 짜맞추게 하는 거죠. 글짓기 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전혀 성경 본문에서 말하는 의도와 상관없는 자기의 뜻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단에 빠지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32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고 배워야 한다는 거죠. 이단에 빠지는 이유는 뭐라는 겁니까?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빠진다는 거예요. 성경에 대해 무지하기 때문이다. 성경을 똑바로 제대로 읽고 묵상만 해도 이단에게 빠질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묵상했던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딱 들어보면은 아, 저건 아닌데 이게 나오게 돼 있어요. 너무도 안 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3년간 밤낮 쉬지 않고 열심히 눈물로 훈계하며 설교했던 것입니다. 끊임없이 설교와 가르치고 성도들을 바른 길로 걷도록 최선을 다해서 말씀으로 양육했다는 것입니다. 벌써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작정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건성건성 대충대충 성경을 읽지도 않고 읽어도 대충대충 하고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최선을 다해서 성경 읽고 듣고 묵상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형통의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실력이나 능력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지켜 행하는 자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히 카톡방에 올려드리는 공동체 성경 읽기, 이번에는 좀 다르죠. 관심 없는 분은 그게 그거지 하겠지만, 보시면 작년에는 그냥 순서대로 구약이면 구약 성경 창세기 1, 2, 3, 4장 이렇게 나왔다면 이번에는 창세기 1, 2장, 마태복음 1, 2장, 신구약을 이렇게 지루하지 않게 섞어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재밌더라고요. 드라마 바이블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옆에 그림도 나오고 또 성우들, 탤런트, 영화 배우들 읽어줬기 때문에 더 실감이 납니다. 사운드도 막 들어가 있고요. 그거를 매일매일 빠짐없이 들으시면 올 한 해 성경을 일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월 21일 주일에 진행되는 전교인 새해 성경 통독 잔치에 참여하시게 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성경을 일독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다른 건 몰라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일에 열심을 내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어떠한 욕망에 빠지지 않도록, 이단의 간교한 속임수에 빠지지 않도록 주야로 하나님 말씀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고 배우시길 바랍니다. 32절의 사도 바울은 매우 독특한 표현을 사용하여 목회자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마치 말씀이 인격을 가진 사람인 것처럼 표현하고 있는데요. 32절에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비록 예루살렘에 가서 모진 박해와 결박과 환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다시는 여러분을 볼 수 없게 된다 할지라도 나는 한 가지 안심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이 붙들려 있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든든하게 세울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교회는 말씀의 집인 줄 믿습니다. 교회의 기둥은 말씀인 줄 믿습니다. 교회는 다른 것으로는 세워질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든든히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든든히 세워진 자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눈물로 훈계했을 뿐만 아니라 범사에 모범을 보였다고 고백합니다. 33절부터 35절까지 33절 35절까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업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보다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은 물질관에 철저했다는 것이죠. 물질에 대해 욕심 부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질에 대해 깨끗했다는 겁니다. 만일 후원금이 부족하면 스스로 일을 해서라도 필요한 물질을 충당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도 물질적으로 부족하지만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계속해서 어려운 중에도 선교와 구제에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36절부터 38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 근심하고 그에게까지 그를 전송하니라. 아멘. 마지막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목회자들과 함께 무릎을 꿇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바울과 마지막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인사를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입맞춤은 뽀뽀나 키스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초대교회의 일반적인 인사법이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입맞춤은 상대방에 대한 친밀감, 존경, 순종의 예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성도 간의 친밀한 교제, 사랑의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서로 성도 간의 사랑으로 교제하는 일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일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올 한 해 서로 모여서 교제하는 일, 사랑으로 교제하는 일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곳곳마다 그렇게 순종하여 나가면 결박도 있고 환난이 기다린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물질에 욕심부리지 않고 나누고 베푸는 사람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입술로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에베소교회 목회자들에게 이단을 경계하라 권면했습니다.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은 성도로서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신앙생활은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결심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디카플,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 당장 미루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고 암송하겠다는 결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모두 저는 모두가 나의 뜻과 생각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모든 상황과 이단들을 분별하며 간절한 기도와 공동체의 사랑의 교제를 통하여 성령님의 감동과 확신을 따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